예배함이 기쁨입니다. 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눠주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부터 십구 절까지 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십구 절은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 제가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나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함께 받겠습니다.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먼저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이것 이 자리에 세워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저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오로지 주님의 복음이, 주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귀한 말씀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를 잘 아시는 성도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특별히 야구를 많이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야구장에 계속해서 데리고 다니셔서 어, 자연스레 야구를 제일 좋아하게 되었고, 뭐 야구 외에도 축구라든지 또는 풋볼이라든지 이제 여러 종목들을 잘 챙겨보는 편입니다. 하지만 저의 전문 분야는 야구기 때문에 어, 야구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야구 선수 유형들 중에 clutch hitter라는 유형이 있습니다. 클러치, 어, 여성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 아니라 이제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제 클러치가 가진 많은 뜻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게임이나 경쟁의 결과가 달린 중요한 상황을 표현하는 말. 즉 clutch hitter란 한 방으로 게임이 역전될 수 있는 그러한 너무나도 중요한 위기의 순간에 안타와 홈런을 잘 쳐주는 선수들을 말하는 그런 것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이제 이러한 유형이었는데요. 평균적으로 이제 이제 자신의 커리어 동안 약 삼, 삼 할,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제 안타를 치던 선수였지만 이러한 중요한 순간, 이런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면은 삼십오 퍼센트로 안타를 치던 그러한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선수는 팬들에게 더 대접받고 또 레전드, 전설로 그렇게 불림받는 그러한 선수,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타자뿐만 아니라 투수 중에도 이러한 위기 상황, 중요한 상황에 더 잘 던지는 그러한 투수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수들을 강, 강심장이다 또는 강인한 정신력 또는 멘탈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 다윗도 이러한 유형의 선수, 아니 이러한 사람이 아닐까 합니다. 다윗의 일생은 말 그대로 산 넘어 산, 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지던 삶이었고 이 위기들을 어떻게든 극복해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당장 골리앗과의 전투를 생각해보면 다윗과 이스라엘 왕국과 또 사울 왕 모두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순간, 클러치 모먼트였습니다. 골리앗에게 그때 다윗이 패배했다면 아마 이스라엘 왕국의 사기가 땅으로 떨어졌을 것이고 그 전투, 그 전쟁을 져서 블레셋 족속에게 왕국이 멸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한 절체절명의 순간에 자기가 자원 등판해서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 그러나 그 후에도 그의 삶은 계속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왕이 되기 전까지는 사울 왕의 질투로 인해서 수년을 도망다니며 목숨을 위협당하고 또 왕이 되어서도 편한 날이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다윗 자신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함께 이제 불륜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정말로 힘든 중년과 또 노년 생활을 보냈습니다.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윗 가문의 이야기는 아주 정말 막장 드라마입니다. 다윗의 수많은 자녀들이 죄의 결과로 인해 직접적 또 간접적으로 죽었습니다. 당장 밧세바의 첫째 자녀가 이제 아기일 때 죽었고요. 또 장남이었던 암논이 자신의 배다른 누이 다말을 겁탈해서 그의 친오빠인 압살롬의 분노를 사 복수로 죽임을 당합니다. 또 그 압살롬은 다윗 자신의 부인을 탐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아비인 자신의 목에 칼까지 겨누며 반역을 시도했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죠. 또한 또 자신의 또 다른 아들 어떻습니까? 아도니야. 아도니야도 이제 솔로몬과 왕위를 두고 경쟁하다가 아도니야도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중년과 노년 생활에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다윗은 계속해서 잘못된 선택들을 합니다. 한 번은 자신의 잘못된 선택으로 약 칠만 명이나 되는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심판을 받는 등 다윗의 삶은 외부에서 오는 위기와 또 자기 자신이 불러온 그러한 재앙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위기가 닥칠 때마다 그것을 잘 극복해 내었습니다. 아니, 버텨냈다가 더 올바른 표현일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한 수많은 연약함과 그의 실수들, 그의 죄악들로 인한 모든 위기들을 그는 넘기고 이제 노년이 되어서 왕위도 솔로몬에게 무사히 넘겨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아직 한 가지 소원이 남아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흘린 수많은 피로 인해서 다윗을 통해 성전을 짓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지만 그 다음 세대인 솔로몬이 이어서 지을 수 있도록 성전 건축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 중에 오직 다윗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내 마음에 합한 자, a man after my own heart라고 표현하셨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랜드마크, 성전을 짓는 그 의미를 넘어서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곧 자신의 통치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로 다스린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너무나도 예뻐하시고 또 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표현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언급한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 정확히 맞춘 클러치 히터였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배경인 역대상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금 십만 달란트와 은 백만 달란트와 놋과 철을 그 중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예비하였고. 어떠한 중이에요? 바로 환난 중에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아주 어려운 때였습니다. 정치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또는 개인적으로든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환난의 시기에 다윗은 그의 백성들에게 이렇게 호소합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이십구 장 오 절 말씀 후반부입니다. 오늘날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그러자 백성들이 응답하죠. 육 절. 이에 모든 족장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 어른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감독이 다 즐거이 드리되. 또 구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자기의 즐거이 드림으로 기뻐하였으니 곧 저희가 성심으로 여호와께 즐거이 드림이며 다윗 왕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니라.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들려지는 단어가 있으십니까? 바로 기쁨입니다. 즐거이, 기뻐하였으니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이러한 기쁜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 앞에서, 회중 앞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가 바로 오늘날 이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본 본문에 기록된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 본문의 기도문 가운데 오늘날 여러 환난과 고난을 겪고 있는 우리 모두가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는 기도 세 가지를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따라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본문 십일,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주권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소유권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하나님을 주님, 로드라고 우리가 부르겠습니까? 우리가 내 것이라고 부르는 우리의 모든 소유는 사실 우리의 것이 아님을, 심지어 우리의 삶과 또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택하는 모든 선택들이 사실은 당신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그러한 기도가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으십니까? 우리 삶의 위기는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을 때 시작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때, 나의 소유를 더욱더 내가 탐낼 때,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그런 존귀와 영광을 내가 탐낼 때, 위기는 그럴 때 닥쳐옵니다. 이것은 이 노년의 다윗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할 것입니다. 아까 제가 언급해서 말씀드렸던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었던 일 기억하십니까? 왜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역대상 이십일 장을 보면 사탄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합니다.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내 힘이, 내가 다스리는 이 이스라엘 나라의 백성들이 몇 명인지, 또 그 군대와 그 힘은 얼마나 되는지 알려고 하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뉘우치시지만 않았다면 더 많은 이들이 전염병으로 심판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일을 겪으며 다윗이 깨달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 만물은 하나님의 소유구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다시 보기 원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가슴에 손을 얹고 같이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다. 옆에 분을 바라보십시오. 너는 내 것이 아니다. 다 같이 한 번 더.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다. 현재 환난과 위기와 고난 가운데 혹시 계십니까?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선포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다윗과 그 백성들이 환난 중에도 기쁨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었던 방법이고, 동일하게 성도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바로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기도입니다. 한 번 더 따라해 보십시오. 영원한 것을 사모합시다. 본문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이 얼마나 유한한 삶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도 세상에 있는 날이 무엇이랑 같다고 합니까? 그림자입니다. 불이 켜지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그림자. 전 우주, 우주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우리는 정말 손살같이 살았다 사라지는 존재들입니다. 다윗이 쓴 시편의 고백도 보십시오. 시편 백삼 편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유대인들이 만든 신앙 교육서인 미드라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 나라에서 최고 가는 보석 세공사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나를 위하여 반지 하나를 만들어라. 거기에 내가 큰 승리를 거둬 그 기쁨을 억제하지 못할 때 그것을 조절할 수 있는 글귀를 새겨 넣어라. 그런데 그 글귀는 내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도 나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한다. 일단 보석 세공사는 왕의 명령대로 너무나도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러나 적당한 글귀가 생각나지 않다, 않아서 계속해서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한 글귀로 왕이 승리했을 때도, 왕이 굉장히 힘들 때도 왕의 마음을 붙들어줄 수 있을까? 보석 세공사는 고민하다가 지혜롭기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갔습니다. 보석 세공사의 고민을 들은 왕자 솔로몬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런 말을 써넣으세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왕이 승리의 순간에 이 글귀를 보면 곧 자만심이 가라앉게 될 것이고, 왕이 낙심 중에 이 글귀를 보게 되면 이내 표정이 밝아질 것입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This soon shall pass away. 성도님들의 삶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그동안 있었던 수많은 위기들, 지금 생각하면 어떠신가요? 지금은 어느 정도 웃으며 얘기할 수 있을 정도가 되셨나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이 위기, 이 고난도 결국은 한순간일 뿐입니다. 이것을 알았던 다윗 왕은 끝이 정해져 있는 유한한 환난, 고난 가운데서 무엇을 사모합니까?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본문 십육 절 앞부분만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무엇을 위하여입니까? 바로 주의 거룩한 이름인 것입니다. 현재 내가 마주한 환난과 위기 앞에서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사모해야 합니까? 바로 영원한 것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환난과 위기를 돌파하는 방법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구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에 있는 것들, 영원함을 사모하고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고 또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할 기도는 바로 비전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구하십시오. 오늘날까지 수많은 대기업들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그것들, 그것은 바로 그 회사들의 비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장 회사에 위기에 닥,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위기만 어떻게든 넘어가려고 이제 급급한 회사들은 소리 소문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위기 가운데서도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을 이뤄내기 위해 노력하는 회사들은 현재도 승승장구하는 대기업들이 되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비전은 무엇이었습니까? 정말 말 그대로 성전 건물을 건축하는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의 비전은 이 성전이 세워지고 그 성전 안에서 이루어질 일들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다윗의 진정한 동기가 역대상 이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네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한 당부의 말씀입니다. 이곳에 적혀 있는 다윗의 마음이, 다윗의 비전이 느껴지십니까? 성전을 통해 드디어 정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의 율법을 배워 삶에 지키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죄를 지었을 때 속죄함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죄로 인한 하나님과의 분리, 영원한 삶이 유한한 삶이 돼버린 그러한 우리를 다시 주님께 돌아오게 해주는 곳, 즉 구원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비전이었고 그가 삶에 최우선적으로 가치를 두었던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택하셔서 그의 자손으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삶, 영생 구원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삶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혹시 그러한 비전이 없거나 또는 곧 사라질 유한한 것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이 혹시 비전은 아니신지요? 바라건대 저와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삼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내 앞에 지금 파도가 닥쳐와도 삶이, 산들이 계속해서 험할지라도 하나님의 비전을 나의 비전으로 우리가 가진다면 그 비전이 우리에게 기쁨을 줄 것이고 닥쳐오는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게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환난과 위기가 넘쳐났던 이 다윗 왕의 시대, 위기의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고라 자손이 기록한 이 시편 말씀을 보십시오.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살아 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군의 여호와가 필요하신, 필요하십니까? 환난과 고난으로 쇠약해지셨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가 혹시 무너져 있지는 않은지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현재 이 고난의 순간, 순간도 지나갈 것임을 생각하며 더 영원한 것들을 사모하겠다 결단하십시오. 하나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십시오. 약속의 말씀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한 번 더 같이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